21장. 그 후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다. 포도원은 사마리아 왕 아합의 궁 옆에 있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했다. 내 포도원이 네 왕궁 바로 옆에 있으니 포도원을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여라. 내가 그 대신에 더 좋은 포도원을 네게 주겠다. 만일 네가 좋게 생각하면 내가 그 값을 돈으로 주겠다. 그러나 나봇이 아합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내가 내 조상의 유업을 당신에게 주는 것을 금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말한 것, 곧 그가 내가 내 조상의 유업을 당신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으로 인해 아합이 근심하고 화가 나서 궁으로 돌아왔다. 그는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하지 아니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왕에게 나아가 말했다. 당신이 무엇 때문에 낙담하여 먹기를 거부하십니까? 왕이 그녀에게 말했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기를 내가 포도원을 내게 주면 돈으로 주거나 내가 좋아하면 그 대신에 다른 포도원을 주겠다고 했으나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당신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했소. 그래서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말했다. 당신이 지금 이스라엘의 왕입니까 아닙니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그의 도장을 찍어 봉하고 나봇이 사는 성읍에서 그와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냈다. 이세벨은 그 편지에 이렇게 썼다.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혀라. 그리고 두 불량배를 그 사람 앞에 마주 앉히고 그들로 하여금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증언하게 하고 그를 곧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여라. 그리고 나봇이 사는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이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 말한 대로 곧 그 여인이 그들에게 보낸 편지에 적힌 대로 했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혔다. 그때 불량배 두 사람이 들어와서 그의 맞은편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 반대하는 증언을 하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들이 그를 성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였다. 그리고 그들은 이세벨에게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라고 보고했다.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것을 듣고 아합에게 말했다. 일어나 돈을 주고 산다고 해도 당신에게 주기를 거절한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십시오. 나봇이 살아있지 않고 죽었습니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는 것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갖기 위해 그곳으로 내려갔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했다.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라. 그는 지금 나봇의 포도원에 있다. 그는 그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 그곳으로 내려갔다. 너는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곧 네가 죽이고 빼앗았느냐? 너는 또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곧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았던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을 것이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말했다. 나의 적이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그가 대답했다. 내가 찾았소. 당신이 스스로 자신을 팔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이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보아라, 내가 재앙을 네게 내릴 것이다. 내가 네 자손을 쓸어버릴 것이요. 내게 속한 남자는 종이든지 자유로운 자든지 다 이스라엘로부터 끊어버릴 것이다. 나는 또 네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만들고 또 아히야의 아들 아사의 집처럼 만들 것이다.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도록 했기 때문이다. 이세벨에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개들이 이스라엘의 성읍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을 것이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을 행하여 스스로 자신을 판 자가 없었다. 이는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를 충동했기 때문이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이 행한 것 같이 우상에 복종하여 심히 가증스럽게 행하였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자며 또 힘없이 다녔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셨다. 아합이 내 앞에서 얼마나 자신을 겸손하게 보이게 했는지를 보아라. 그가 내 앞에서 겸손해졌으므로 내가 재앙을 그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22장. 시리아와 이스라엘 사이에 3년 동안 전쟁 없이 지냈다. 제3년에 유다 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을 방문하기 위해 갔다. 이스라엘 왕이 그의 신하에게 말했다. 길르앗 라못은 우리의 것인데 우리가 시리아 왕의 손에서 그 땅을 다시 찾으려 하지 않고 있는 것을 너희가 아느냐. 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겠습니까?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나는 당신과 같으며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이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청컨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십시오. 그러자 이스라엘 왕이 선지자 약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물었다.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워야 하느냐 그만두어야 하느냐. 그들이 말했다. 올라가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이 말했다. 여기에 우리가 물을 만한 다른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다른 선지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통해 여호와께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를 미워합니다. 이는 그가 나에 관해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이 대답했다. 왕은 그런 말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한 신하를 불러 말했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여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에 있는 타작마당에서 각각 보좌에 앉았다. 모든 선지자가 그들 앞에서 예언을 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신을 위해 철로 뿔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뿔들로 시리아 사람을 찔러 진멸할 것이다. 모든 다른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말했다.
길르앗 라못으로 진군하여 승리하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실 것입니다. 미가야를 부르기 위해 갔던 사자가 그에게 말했다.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을 격려하고 있으니 청컨대 당신도 그들의 말과 같이 격려의 말을 하십시오. 그러나 미가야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오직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을 말할 것이다. 미가야가 왕에게 도착하자 왕이 그에게 말했다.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야겠느냐, 그만두어야겠느냐. 미가야가 왕에게 말했다. 올라가서 승리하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왕이 그에게 말했다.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케 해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만을 네게 말하겠느냐. 미가야가 말했다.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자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미가야가 내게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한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그러자 미가야가 말했다. 그러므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 좌우에서 그분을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아합을 설득하여 올라가게 하여 그가 길르앗 라못에서 죽게 할까? 그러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자고 하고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이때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를 설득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하겠느냐? 그 영이 말했습니다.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왕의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왕을 설득하는 일을 성공할 것이다. 나가서 그렇게 하여라. 이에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당신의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재앙을 왕에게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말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느 길로 당신에게 가서 말씀하셨소? 미가야가 대답했다. 당신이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게 될 것이오. 이스라엘 왕이 말했다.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가라. 그들에게 왕의 명령을 이렇게 전하여라. 이자를 옥에 가두고 내가 전쟁에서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빵 조금과 물 조금만 주어라. 미가야가 말했다. 만일 당신이 참으로 안전하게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지 아니하셨을 것입니다. 또 그가 말했다. 여러분 백성들이여, 여러분은 모두 내 말을 들으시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갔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나는 변장하여 전쟁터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왕복을 입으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갔다. 시리아 왕이 32명의 병거의 사령관에게 말했다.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누구와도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워라. 병거의 사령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가 확실히 이스라엘 왕이라고 생각하고 그와 싸우려 했다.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 병거의 사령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그를 쫓는 것을 그쳤다.
어떤 한 사람이 우연히 이스라엘 왕의 갑옷과 흉패 사이를 쏘았다. 그래서 그가 그의 병거를 모는 자에게 말했다. 내가 부상했으니 나를 전투에서 빠져나가게 하여라. 하루 종일 전투가 맹렬했으므로 왕은 병거 안에서 버티고 서서 시리아 사람을 대결하다가 저녁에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병거 바닥으로 흘러내렸다. 해가 질 무렵에 군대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었다. 각기 자신의 성읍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각기 자기 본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아합 왕이 죽었다. 그 시체는 사마리아로 운반되어 거기서 장사되었다. 그들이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었다. 개들이 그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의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다. 아합의 다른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를 박은 궁과 요새화된 성읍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 조상과 함께 잠들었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다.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을 때 그의 나이 35세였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25년을 통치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이고 실히의 딸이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가 행한 모든 길을 따라 행하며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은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다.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과도 화평했다. 여호사밧 통치 시대의 다른 사건들과 전쟁에서의 용맹에 관하여는 유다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로부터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냈다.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었고 섭정자가 다스렸다. 여호사밧은 금을 구하기 위해 오빌로 항해하기 위한 무역선을 건조했다. 그러나 그 선박들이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항해하지 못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말했다. 나의 종들로 하여금 당신의 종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게 하십시오. 그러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했다. 여호사밧이 그 조상과 함께 잠들어 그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 왕 여호사밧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아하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는 그가 바알을 섬기고 그것에게 경배하여 그의 아버지가 행한 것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케 했기 때문이었다.